자, 그리고 우리 구월 삼일, 사일 양일간 우리 제이회 기천마을 해동화 불꽃축제가 구월 삼일, 구월 사일 이틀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당신 바랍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다시 이 절 같이 불러볼까요? 안아봅시다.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다 같이 고맙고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네, 요즘 대세 중에 대세, 요즘 최고로 잘 나가는 장민호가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장민호입니다.
말합니다. 장민호 씨가 너무 좋다고.
네.
왜 이렇게 팬들이 막 전국에서 차를 막 관광차를 대절해서 오고
<laughs> 예, 아유, 너무 고맙죠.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도대체?
네. 저를요, 잘생겨서
네. 잘생겨서?
섹시하대, 섹시하대.
섹시하고 잘생기고 또 신이 만든 조각상이래.
신이 만든 조각상, 신이 만든, 신이
야,
이야.
만든 조각상 여기 한 분 더 계시잖아요.
그렇지.
네, 여기 한 분 더 계시잖아요.
그렇지.
네.
나도 눈 수술해서
<laughs>
아, 정말, 진짜.
신. 우리 하일 씨는
아.
예.
장민호 씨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랑받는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일단 너무 잘생겼는데, 눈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야, 그래요.
근데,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
아니,
눈하면 조영구 씨도 그 어느 정도 손을 대서 지금 굉장히
그렇지. 그렇지.
잘 됐어.
사, 사슴과로 됐는데 이제 붓기가 다 자리를 잡았어요.
내가 성형외과 가서 장민호처럼 해달라 그랬어요.
<laughs>
아니, 근데 날이 가고 해가 갈수록 정말 인기를 실감하실 것 같은데, 엠씨로도 활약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뭐 부족하지만 예, 많은 곳에서 이제 찾아주셔서 여러분들께 또 엠씨로서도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내가 장민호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나갔거든요. 오, 진행을 잘하대, 이제.
너무 잘해.
이제는 너무 잘하대요.
아유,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네.
아, 그래.
선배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좀 키워주세요.
아유, 별 말씀을요.
난리네요, 난리.
그리고 장민호 씨가 야, 이 사람아 불러준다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가 없어져가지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사랑의 콜센터에서 야, 이 사람아를 부르려고 했는데 아, 프로그램이 종영이 됐어요.
예.
죄송합니다.
나, 나 복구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이차.
네.
사랑합니다.
네, 그래요.
아이고, 너무
네.
우리 장민호 씨가 왜 인기가 많냐면 이렇게 따뜻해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누구든지 챙겨주려고 하고 그 사람들을 이렇게 빛나게 해주려고 하니 착한 마음씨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랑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예, 오늘 그 날이 좀 굳었어요.
예.
비도 오고 많이 덥고 습했는데 이렇게 한 분도 빠짐없이 자리를 지켜주고 계셔서 아, 너무 감사하고
음.
예.
또 그리고 내년에도 또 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그렇죠.
어, 어.
듭니다.
그런데 여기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박상민 씨가 오늘 비행기를 못 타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도저히 시간을 못 맞추니까 자, 만약에 늦어지면 장민호 씨를 먼저 올리면 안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장민호 씨는 맨 마지막에.
예.
아니, 근데 저는 물어보고 싶은 게 수식어가 굉장히 많잖아요.
아유, 네, 고맙습니다. 네. 네네.
뭐 앞에
뭐 있을까요? 저는 사실 잘 모르는데, 아니, 그래도 뭐, 저는 이제,
왜 몰라?
뭐가 있을까요?
비티에스?
비티에스도.
아, 아, 예.
어!
또, 또! 이거 봐요. 단체로 얘기하니까 하나도 못 알아듣겠죠?
아, 하나도 안 들려.
예.
아,
비티에스가 제일 고민이야.
그래요, 그래요. 아유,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비티에스.
네.
마음에 드는 수식어가 있다면?
아무래도 마음에 드는 수식어는 사슴이죠, 사슴. 왜냐면 처음에 이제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그 이미지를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네.
사슴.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기 관객들에게 말씀드리기로 장민호 씨가 얼마나 좋은 사람이냐면 본인이 약간 좀 탑스타가 되기 전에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도움을 줬던 그 프로그램들 피디들이 부르면 다 달려가서 방송에 출연해주는 분이에요.
진짜.
사실 나 바빠서 안 된다 거절해도 되는데 다 찾아가는, 아, 참 그 마음이 쉽지 않은데.
네, 의리도 있어요. 네, 맞아, 맞아.
아, 뭐 부끄럽습니다.
예?
부끄럽습니다. 네.
겸손까지. 아,
예.
저기 우리 엄마 이제
다해, 다해.
예.
팔순잔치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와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우리 장민호 씨 이렇게, 아, 변함없이 사랑해주신 팬들에게 한마디 더 해주시죠.
네. 네, 저는 일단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전국에서 함께 저의 공연을 보기 위해 오셨고, 또 그리고 일찌감치 오셔서 더위와 또 습한 그 가운데서도 저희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켜주시고 계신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의 노래하는 이유가 되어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요.
오!
이유가 있으면 분명히 뭔가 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그 이후에, 오늘도 그 이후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고 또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장민호 삼행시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운 좀 띄워보세요.
장!
장가 언제 간대? 민호.
네.
민!
민호 나이가 꽤 찼을 텐데.
호!
호, 혼자 산다라던데 맞습니까? <laughs>
그 삼행시 한 이천팔백 번 들었거든요.
진짜.
<laughs> 예.
진짜 어디요?
아이고.
어, 장가는 언제 가요?
네. 글쎄요, 뭐, 때 되고 하면 가겠죠.
때 되면 하겠지.
예.
못 가, 못 가.
저는 우리 뭐 팬분들이랑 일단 노래를 좀 열심히 더 하다가,
네.
예.
예.
팬 여러분들이 영원한 장민호 씨의 바로 파트너입니다. 그렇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우리 장민호 씨 오늘 노래 많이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뭐 끝까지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네.
네.
하윤 씨는 더 이뻐졌네요. 예.
아이고, 살 좀 뺐어요.
그래요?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우리 장민호 씨의 이제 노래 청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자, 좋은 날 콘서트, 오늘 좋은 기억 많이 만들어 가시고, 오늘 함께했던 이 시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힘이 될 수 있는 좋은 그런 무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조영구였고요.
사랑했습니다.
장민호 씨의 무대 만나보시죠.
이별한 남자에게 묻지 마라. 떠나는 남자에게 묻지 마라. 여자는 울고 남자는 묻는 것도 뭐가 그리 냉정하냐고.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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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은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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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 눈 뚝뚝 눈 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뜨거운 내 가슴을 속여가며 차가운 바람 되어 떠나간다. 돌아선 걸음 걸음걸음마다 옛정이 터져버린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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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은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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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 눈 뚝뚝 눈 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비가 내리네 비가 비가 내리네 바람이 부네 바람 바람이 부네 차가운 이별에 선명한 엔딩이 점점 더 가까워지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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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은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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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 눈 뚝뚝 눈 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네, 고맙습니다. 자, 진한 트로트 한 곡 갈 텐데요. 자, 여러분 아시죠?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 자, 집이 나오면 차가 나오면, 아, 이쪽 잘 안 해서 연습 좀 하고 할게요. 자, 하나, 둘, 집! 차! 그렇죠. 잘하시네요. 자, 노래 하는 동안에 자, 요 단어가 나오면 큰 소리로 함께 같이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우리 다 같이 손머리 들고 박수 한번 쳐볼까요? 남자로 부탁합니다. 눈물로 부탁합니다. 지금 당신 옆에 서 있는 여린 풀잎 같은 그 여자 내게로 보내주세요. 어이가 없으시겠죠. 고마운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이가 없으시겠죠. 엄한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알죠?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남자 대 남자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들리 한번 갈까요? 자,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남자만 한번 들어볼까요? 남자만? 아까 그 박상민 형이 했더니 <laughs> 아무 반응이 없으셔서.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분만. 준비됐나요? <laughs> 준비가 된 건 맞긴 맞는 거죠? 자, 우리 여성분들 준비됐나요? 준비됐나? 됐나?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어? 자, 가자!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 그때가 웬 말 눈치 싸움 됐어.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마지막 잘 봐. 곧 좋은 날 올 테니까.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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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들고 박수! 더 크게. 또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보고 못 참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안 받는데 내 톡 왜 씹어 읽은 건 아는데 씹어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제는 아직도 씹어 아니 씹이 훨씬 더 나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자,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랑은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뒤통수 맞을지 몰라. 세상 이상하더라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오늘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신나게 가자 기적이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거 없을 거야. 마음껏 펼쳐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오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걱정 없이 기다려라. 난 기적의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돈 없다고 주눅 들지 마. 실패 성공의 어머니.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은 아무도 몰라. 세상 이상하더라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신나게 걷자, 힘차게 걷자. 한 번뿐인 인생 별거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걱정 기다려라. 난 민트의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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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정말 행복한 남자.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난 기장의 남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